네, 안녕하세요. 수상한 도구점의 치드입니다. 드디어 헤드셋을 사서 녹음을 할 수 있게 됐어요. 앞으로는 이렇게 목소리도 더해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이번 영상은 라테일 일 분기 업데이트 이벤트 중 하나인 디펜스 맵 설명 영상입니다. 딱히 좋은 이벤트는 아니지만 제가 그냥 이벤트 깨는 걸 좋아해서 찍었습니다. 다른 이벤트 영상도 올릴 예정이고요. 그럼 디펜스 맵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벤트템인 이 고스트 브레이커가 지금 사 강이에요. 이거를 지금 강화를 하겠습니다. 이백 개 다 모았어요. 어, 오 강이 풀강이네요. 를 끼면 어, 화염초래가 생겼네요. 윈드커터 없어지고. 고스트 브레이커 강화를 다 했으니까 이제 디펜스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몰라서 아발 도핑을 좀 하고요. 어, 루팅이 안 켜져 있네요. 루팅을 켜고. 첫 번째 맵에서는 붉은 엑소시스톤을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. 서머 페스티벌 획득서도 나오고요. 두 번째 맵에서는 노란 엑소시스톤하고 열두 살 생일 축하 습득서가 나옵니다. 네, 마지막 세 번째 맵에서는 푸른 엑소시스톤하고 가족님 사랑해요 습득서가 나옵니다. 이게 갈수록 몬스터 피통이 좀 높아지고 더 많이 잡아야 돼요. 그리고 저는 지금 풀강이라서 스킬이 세지만 아니신 경우에는 몬스터 어그로를 끌고 좀 뒤편에서 잡으시면은 프리링이 덜 맞습니다.
이렇게 삼 단계까지 깨면은 보상맵이고요.